에서 하는 줄 알았거든요.
나도.
<laughs> 어, 굉장히 럭셔리한 상영회네요.
어.
네, 좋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 오늘 즐기실 준비 되셨나요? 아까 소리 어떻게 하랬죠? 그렇게 하셔야 돼요. 오늘은 되게 저희도 뜻깊은 날이 될 것 같아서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게 있는데 저희가 전체를 다 상영하기에는 세 시간이 <laughs> 걸리잖아요.
아, 그렇죠.
네, 너무 이제 힘들 수도 있으니까 그 중에 일곱 개를 뽑아봤습니다.
네.
음.
일곱 개를
어.
베스트 세븐.
뽑아봤는데 네, 베스트 세븐입니다. 자, 그래서 칠 위부터 한번
네. 네.
뭐야?
칠 위부터
설레게. <laughs> 자, 한번 주세요.
이거를 팬들이 뽑은 거예요? 무무들이?
아, 지금 알았어요.
어. 응.
자, 앉아서 해보도록 할게요.
아, 그거를 엿다 세우는 거 아니야? 아, 아, 앉으라고?
아, 다 각자 앉아서.
저희가 좀 어수선하죠? <laughs> 오늘 근데 왜 이렇게 조용하지?
오늘 되게 왜 조용해서 저희가 너무 낯설어요.
왜, 왜 이러는 거야?
<laughs>
살짝 유희열의 스케치북에 온 느낌이에요.
진짜, 어우, 야, 너무 적절했다.
<laughs>
어, 의자가 되게 신기하네.
자, 칠 위부터.
네, 칠 위부터 발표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할까?
오케이. 어, 의자가, 헉! 의자가 고장이 났어. <laughs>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와.
<laughs>
<laughs>
어떻게 보면 고정도 되고 하니까.
의자가 분위기를 띄워주네.
네, 의자야 잠깐만.
<laughs>
자, 칠 위부터 그럼 공개를 해볼게요.
네.
자, 근데 칠 위가 뭐일 것 같아요?
칠 위요?
나는, 어, 어, 이게, 그러니까, 우리 그때잖아요.
어, 뭘 것 같아요?
그, 아, 부산콘이구나.
부산 콘서트. 네.
그러면,
아마도. 맞죠? 부산 콘서트죠?
아, <laughs> Finally?
Finally가 칠 위.
어, 저도 Finally 생각했는데.
그래?
응.
뭐야?
어.
아무래도 이게 처음 선보였으니까.
근데 그게 칠 위.
아, 모르겠어요.
아, 아니다. 칠 위는 아닐 것 같고, 그거, 불후의 명곡?
응. 불후의 명곡.
어.
오.
아, 그게 칠 위면 살짝.
힘든가?
네.
하긴 우리가 십오 분을.
<laughs> 너무 힘들었거든요.
<laughs> 하긴.
저 제일 긴 한, 뭐, 뭐가 될까요?
네.
언니는 먹을 것 같아요.
저는, 아, 근데 지금, 지금 딱 생각을 해보려니까 몇 곡이 생각이 잘 안 나네.
네. 이게 가늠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네. 한, 아, 일단 뜯어볼게요.
모르겠어요. 빨리 해주세요.
자, 칠 위입니다.
뉴욕인가?
아, 피아노맨.
피아노맨! 아,
이게
어.
괜찮아. 오, 오, 오.
어.
<laughs> 피아노.
어.
아, 이거 잠깐만.
<laughs> 이거 너무 꽉 붙여놨어.
허술하네요.
어, 어, 부서지고 막 난리 났어.
네. <laughs> 아, 피아노맨.
아, Piano Man.
아, 피아노맨 좋았죠, 무대.
저는 개인적으로 뮤지컬에 가장 적절하게 이렇게 분위기가 딱 맞았던 그런 노래는 피아노맨이었던 것 같아요.
네. 음.
맞아요. 무대가, 느낌도.
네, 맞아요.
음.
피아노맨이었고요.
네.
육 위는
그럼 육 위를 가볼까요? 갑자기 피아노맨 하니까 뉴욕이 생각이 났어요.
그죠? 나도 뉴욕도 있을 것
어.
아, 뉴욕.
같기도 하고.
음.
어.
왜냐면 이제 분장도 하시고 무대를 또 제가 이렇게 꾸몄잖아요.
네. 음.
휘인이도 여행 가고 뭐 이런
저는 Finally 예상합니다.
Finally.
어, Finally 한번 뜯어볼까요?
네.
나 Finally 조금 위에
나도 위에 있을 것 같은데. 자, 육 위입니다.
뭐야 이게? 미스터 애매모호인데 이거 잠깐만, 이게 누가 만들었어요?
이게 이게 <laughs> 이게 그러니까 알아맞추기인 것 같은데.
이게 모자이크 아니죠? 네.
미스터
아, 미스터 애매모호.
미스터 애매모호.
아, 하긴.
아, 아, 근데 팬분들이, 무모분들이 이 무대를 너무 많이 봐서 어, 살짝 순위가 생각보다 낮은 걸 수도 있어요.
음. 그쵸.
네.
맞아요.
저도 요즘은 살짝 계속 들으니까 막 어, 어,
<laughs> 그죠.
근데 또 어떻게 보면 육 위가 된 게 우리, 우리가 한 스물네 곡인가요?
미칠 것 같아.
몇 곡 했죠?
그죠. 대충 그쯤.
저 그 중에 육 위까지 올라왔다는 건 뭔가 또 엠엠오도 또 새롭게 꾸몄잖아요. 뭐 한 명씩 등장하고 이래서 육 위가 될 수 있지 않았나.
그쵸.
뭔가, 그쵸.
어, 그쵸.
네.
자, 다음은 어떤 모자이크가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를. <laughs> 자, 오 위.
네.
오 위 뭐가 될 것 같아요?
Finally 갑니다.
아, 어, 되게 지조 있으시네요.
나올 때까지 Finally 갑니다.
네.
이렇게
네.
자.
잠깐만, 또 뭔 노래가 있었지?
우리끼리?
아, 우리끼리는 내가 봤을 때 좀 위에 있을 것 같아.
고양이도, 고양이도 있었고요. 고양이도 있었어요.
음.
고양이도 있었고.
고양이. 그거 뭐냐, 그 고양이랑 그리고 그리고 그려봐도 있었는데.
어.
어, 그것도 있었죠.
데칼코마니도 있고.
어, 데칼코마니.
나로 말할 것 같으면일 것 같아.
잠이라도 자지? 그 앞에 같이 이제 그게 나로 말할 것인가.
응.
어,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응. 그치.
자, 그럼 오 위.
아닐 수도 있고.
뭔? <laughs> 이거 와, 이거 진짜 맞추기 어려워.
뭐 이거는
아, 핑크 팬티랑 걸 크러쉬 아닐까?
아, 아 그런 것 같아.
<laughs> 잠깐만.
축하드립니다.
아,
맞아요.
안혜진 씨 상품 가 드릴게요.
아, 이게 와.
<laughs> 아, 이거 뭐. 아, 내가 좀 심했잖아요. 이거 뭐야.
이거 너무 심했다. 잠깐만.
이거 모를 것 같아.
앞에 여기 걸 크러쉬 그럴, 그럴 것 같아.
잠깐만, 알아요? 본인들. <laughs> 맞아요?
아니, 걸 크러쉬 핑크 팬티인데 어.
맞대요. <laughs> 이거 급하게 만드셨네. 못 뛴다 이거는 진짜.
네, 뭐, 안 되네요.
아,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걸 크러쉬랑 핑크 팬티 할 때가 가장 숨 돌리기 좋은 시간이었어요.
맞아요, 맞아, 맞아.
그렇죠. 핑크 팬티랑 걸 크러쉬 부를 때 저희가 여러분들한테 말은 안 했지만 살짝 숨 돌리는 시간이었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괜히 분장이라도 하는 척
네. 그래도 뭔가 분주한 척.
뭔가 신경은 쓴 척 하면서 숨을 돌렸어요. 사실은 죄송해요.
<laughs> 갑자기 고백 타임이 됐는데요.
네.
아, 그렇습니다.
아, 진짜 이거
자, <laughs> 너덜너덜한데 이거.
어, 근데 이것도 괜찮네요. 재밌네요.
아, 그래요? 자, 그럼.
이제는 좀 Finally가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요?
근데 나는 Finally가 한 이 위 정도 있을 것 같아.
이 위?
어.
아니, 이게 잘 생각해보면 다시 보고 싶은 베스트 무대니까
아,
응.
뭔가 희소성이 그래도 좀 높은 무대를 뽑지 않았을까.
응. 불의 명곡?
아, 영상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laughs>
<laughs> 그러면 또 무슨 곡이지?
뭘까?
무슨 곡이 있는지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 이쯤 되면 우리끼리가 나오지 않을까요?
아니야. 이 우리끼리는 조금 위에 있을 것 같아.
한 이, 삼 위?
네.
뭐 Finally?
아니야.
나는 Finally 밀고 갈게요.
아.
아.
와.
<laughs> 네.
또 뭐 있지?
일 센티미터?
아, 일 센티미터도 우리가.
뭔가?
아, 아재 개그도 있다. 왜냐면 아재 개그에서 다 같이 이제 뛰어놀 수 있었으니까.
아, 그럴 수도 있었어.
응.
아, 아재 개그.
응. 넌 Finally구나.
나
아, <laughs> 아니 아니라 아재 개그라.
<laughs>
잠이라도 자지 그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한번 뜯어볼까요?
아, 잠, 잠, 잠이라도 자지?
네. 자, 뜯어볼게요. 사 위입니다.
아, 놓지 않을게.
놓지 않을게. 아, 맞다. 이 노래도 있어. <laughs> 어김없이.
아, 놓지 않을게 맞아요.
놓지 않을게. 아.
아,
근데 저는 놓지 않을게 영상으로 나왔잖아요. 그것만 봐도 눈물 나요.
저요, 저도요.
맞아, 맞아.
네.
그거 보고 울컥하더라고요.
어, 저도 우- 아, 울컥하다가 이제 제가 나오면 또 눈물이 이렇게 멈추고 다시 멤버들 보면 <laughs>
네. 아. <laughs> 맞아요.
아,
울컥하다가 제가 나오면 또 네,
냉장고였죠, 냉장고.
그렇습니다.
굉장했습니다.
네.
자, 제 삼 위.
삼 위.
네.
이제는 진짜 Finally.
아, 아, Finally 갑니다. 네.
<laughs>
<laughs>
Finally?
한번 뜯어볼까?
너니스먼들은 아닐 것 같아요. 그쵸?
아, 아마 팬들 질색 팔색을 할 수도 있어요.
네, 왜냐면 저희도 질색 팔색하는 곡이거든요.
<laughs> 너무 많이 부르니까.
<laughs> 네, 그게 질려가지고.
<laughs>
자, 삼 위입니다.
Finally!
오!
Finally!
Finally, Finally.
Finally!
Wow.
Wow.
드디어 이게 Finally가.
<laughs> 네.
<laughs>
네.
F. 네.
아, Finally.
네, 어.
맞아요. 근데 사실 춤을 다 까먹었어요.
저, 저, 어머, <laughs> 다들.
다들 경악했어.
죄송해요. <laughs>
괜찮아, 익숙해.
어, 그럼 Finally 한 번만 보여주세요.
맞아.
어, 잠깐만. <laughs> 죄송해요.
팬들이 보고 싶어 하시니까.
저도 기억이 안 나요, 잘.
뭐야, 저 별이 언니.
진짜 다 까먹은 것 같아요.
너 <laughs>
<laughs> 진짜
아, 이거 기억나잖아요?
다들 말이 바뀌어요.
일어났어.
네. 아, 이건가?
<laughs> Finally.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아, 근데 Finally 굉장히 뭐라 그래야지? 되게 빠른 시간 내로 외웠던 안무였던 것 같아요.
맞아요. 한 하루, 응, 하루 이틀 만에.
Finally랑 잠이라도 자지 이제 거의 그, 그쯤 맞아요. 그래서 헷갈려서 분명 부분 부분 살짝 살짝 틀린 부분이 있을 거예요.
어.
네, 맞아요.
그리고 이제 잠이라도 자지 같은 경우는 앞부분에 이런 부분이 많았잖아요.
네.
거기도 사실 숨 돌리는 시간이었어요.
네.
<laughs> 죄송해요.
네.
아, <laughs> 숨
<laughs>
네.
돌려야죠.
네.
네, 돌려야 돼요.
우리도 살아야 되니까.
좋습니다. 자, 이 위.
자, 이 위는 우리끼리.
우리끼리. 나도 우리끼리일 것 같아.
이 위.
아, 일 위려나?
아,
일 위일 수도 있어.
일 위가 불명이지 않을까요?
그런가?
아무래도 우리끼리가 되게 재밌는 관객분들이 되게 많았잖아요.
음.
그렇다 보니까 무무들도 그때 되게 웃으면서 많이 즐겨줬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우리에게 볼 수 없는 새로운 모습이지 않나, 우리끼리가.
그죠? 되게 내세적인
썸?
응.
곡이잖아요.
네. 썸남 썸녀?
일까요?
일 수도 있을까?
아,
어.
아닌가?
넌 썸남썸녀였으면 좋겠어?
아니.
어.
<laughs> 그냥 이제 팬분들이 좋아하시니까.
아, 그죠, 그죠.
어.
아, 좋은 곡이죠.
그 노래를 왜냐면은, 왜냐면 저희가 자주 부르질 않았었잖아요.
네.
그렇다 보니까.
어, 아, 다음 콘서트 때는 솔라 언니랑 휘인이랑 행복하지 마를 한번 해보세요.
오.
전화기 이렇게 해가지고 그걸
아,
둘이 기억 안
직접 하는 거죠.
전화기, 전화기에 제가 진짜 너무 안 좋은 추억이.
날걸요? <laughs>
<laughs> 그 안무 짜다가 진짜.
제가 한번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그러면은 별이 언니랑 저는 숨 좀 돌리고 있을게요.
어, 아, 딱 그때 쉬는, 어, 좋아요.
<laughs> 네.
엄청 달리다가 딱 주고 우리는 쉬고 있으면.
그리고 이제 둘한테는 엄청 빡센 퍼포먼스를.
<laughs> 어,
자, 이 위입니다.
네.
<laughs> 자, 이 위는 우리끼리.
우리끼리 아니면 네.
우리끼리 갑니다.
네, 자, 이 위입니다.
못 맞추겠다 이거.
어, 우리끼리.
우리끼리!
이걸 알아보는 우리도 신기하다.
우리끼리! 우리끼리!
다 가려져 있는데? <laughs> 오, 살렸다, 살렸다.
아,
이게 뭐야?
우리끼리네요.
우리끼리.
네.
네, 우리끼리.
음.
어우.
팬분들이 우리끼리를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은근히 저희가 섹시 컨셉을 하시는 걸 좋아하시나 봐요.
그러니까.
어, 좋아하시나요? 아, 이제 마마무 섹시 꽃길 걸어야겠네요.
아!
마마무 섹시 길만 걷자.
<laughs>
아! <laughs> 어, 자기네 입으로.
아,
<laughs> 어, 섹시 길만 걷지.
아, 음, 웃겼다.
<laughs> 와, 대단했다.
네.
아, 근데 어, 이, 제가 우리끼리 같은 경우는 저도 이제 섹시한 그런 어떻게 보면 여성들에게 자기의 그런 매력적인 것을 어필하는 가장 좋은 또 그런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음,
여자한테는 가장 강, 무기이기도 한 뭐 그런 거라고 생각하는데 막상 무대에서 섹시한 컨셉 할 거야 이러면서 막상 하니까 어, 은근히 또 그것도 어렵더라고요.
음, 좀 어색했죠. 맞아요.
어.
그래서 은근히 좀 처음에는 어색했던 것 같아요.
그쵸, 처음에는.
음, 근데 저는 우리끼리가 저희가 좀 약간 절제된 섹시미라고 해야
네.
그쵸.
되나? 그러니까 너무 또 막 확 보여주는 느낌은 또 아니었잖아요.
음. 살짝 와이셔츠 한 장 입고.
아, 오케이, 약간 그런 느낌이었잖아요.
네.
<laughs> 왜
그래서
<laughs>
다들
<laughs>
아.
이러고 계세요?
다들, 다들 좀
네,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노래도 너무 좋고
맞아요.
우리끼리 같은 컨셉을 또 하는 걸 원하시나요?
오!
생각보다 막 안 돼요! 이럴 줄 알았는데 알겠습니다.
좋아하시는 스타일.
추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우리끼리 섹시를 하니까요. 이제 다른 사람이 아니라 그냥 우리 넷이서 각자 알아서 하잖아요.
그치, 진짜 우리끼리, 그치, 우리끼리.
네, 우리끼리 하니까.
아, 진짜 춤, 춤 각도나 이런 게 다 틀리더라고요.
네. 그러니까요.
이게 우리 매력이구나 싶어요.
야, 그게 우리끼리예요.
아,
아, 아, 맞아요, 맞아요.
되게.
그치.
좋습니다.
자, 이제 대망의 일 위인데
자, 네.
도고 도고 도고.
이거 맞춘 사람 선물 주기.
무슨 선물?
어, 뭐 주게?
어, 어...
너가 줄 거야?
이거 셀로판지 이거 주기.
아, 안 맞,
네.
아, 어.
절대 안 맞춰.
<laughs>
자,
어, 아, 뭘 것 같아요, 일 위? 아, 무무들은 알려나?
저도 불명 같아요.
불명.
네.
불명? 불명일 것 같기도 해.
전 불명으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요?
어, 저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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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불명.
아니, 안 돼요.
저도 불명.
한 사람.
이게 뭐예요, 그게?
맞추는 사람이 가져, 휘인아, 이거 맞춘 사람이 가져가는 거라니까?
아, 그래?
어, 저는
그러면은.
아니요, 아니요. 저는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전 너니즈먼들이요.
<laughs>
<laughs> 너니즈먼들.
아,
혜진이는 불명이라 했고 난 너니즈먼들.
저는 그리고 그리고 그려봐요.
그리고 그려봐. 자, 뜯어보겠습니다.
와.
과연 일 등 누가 해서 이 <laughs> 이걸 가져가나?
근데 너니즈먼들인지.
자, 발표하겠습니다. 일 위입니다.
불후의 명곡 메들리.
아, 별언니 축하드려요.
와, 혜, 혜진이 주세요.
오.
자, 축하드려요. <laughs>
감사합니다.
음,
네, 어,
어,
이대로 이대로 또 퀴즈 내도 되겠어.
네, 진짜.
그지?
진짜.
그대로 다시 퀴즈 내도 되겠다.
음.
어, 네.
맞추는 것도 일일 것 같네요, 진짜.
음, 맞추는 것도 일인 것 같아.
<laughs> 어, <laughs> 괜찮아.
어, 아니 안 나갔어요?
어.
아, 어, 괜찮아요.
어, 어.
아, 왜 이렇게 나는 좀 잘
괜찮아요.
조심하세요.
부딪.
그러면은 저희가 오늘 이 일곡 무대를 보는 건가요?
네, 네, 일곱 개 무대를 이제 같이
네.
아,
상영을 하게 될 겁니다.
어.
어때요?
어, 그러면은 우리 바-, 반전으로 생각보다 이 무대 별로였다.
기대되시나요? 네. 네.
아,
오, 베스트 쓰리를 베,
어, 저희 되게 프리해요. 무무들한테 속상해하지 않아요.
음.
아시겠죠? <laughs> 어, 진짜?
베스트 쓰리를 한번 뽑아볼까요? 네.
그럼 쓰리.
삼 위부터? 삼 위부터.
생각보다는 살짝 실망이었다.
자, 생각보다. 아, 진짜 생각보다.
어허허허. 다 입을 열 생각을 안 하시네요.
자, 눈 감아드릴게요. 자, 우리 눈 감고 있자.
네, 우리 눈 감자.
아무나 소리 쳐주세요.
오케이. 하나, 둘, 셋.
둘, 셋.
아, 다행이에요.
아, 다행이네요.
아,
감사합니다.
사실 그 대답이 안 나올까봐 살짝 무서웠어요.
<laughs> 아, <laughs> 맞아요.
네, 갑자기 막 솔로곡 싫었어요 이러고.
<laughs> 네, 근데 네, 이러면은 다음부터 솔로곡이 안 들어갈지도 몰라요. <laughs> 네, 좋습니다.
그러면
네. 자, 그럼 이 일곡 무대를 오늘 감상을.
네, 한번 같이 감상을 하고 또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죠.
그러죠.
네,
레고.
가볼까요?
저희는 어디 앉으면 돼요?
자, 이 앞에 앉으면은 될 것 같아요. 네, 자, 가운데가 십, 십, 어, 이렇게 앉을까요? 되게, 어, 되게 독특한.
자, 여러분들 준비되셨어요? 네. 좋았어요.
앉읍시다.
그럽시다.